광양경제청 율촌산단 정배수장 중간보고회 개최. 광양경제청은 5월 11일 율촌산단 정배수장 현대화 사업 기본 및 실시 설계 용역 보고회를 개최했다. 보고회는 용역의 추진 상황과 정수장 개량 및 증설 계획 등을 청취하고 향후 입주기업 용수 공급의 문제점과 대책을 논의하였다. 정수장 현대화 사업은 20년 이상 노후화된 율촌산단 정배수장의 정수 효율을 향상시키기 위해 정수시설을 개량하고 2차 전지 등 신규 입주기업들의 공업용수를 공급할 수 있도록 정수장 용량을 확대하기 위해 추진하는 사업이다. 최근 율촌 1산단에 신규 입주되는 포스코그룹 계열의 2차 전지 기업들이 약 25,000톤 이상 공업용수가 필요해 현재의 공급 용량을 확대하여야 한다. 현재의 정수장은 일 4만 톤의 용수를 공급할 수 있으나 장차 6만 톤까지 용수 공급하도록 증설 내용을 설계에 반영할 계획이다. 광양경제청 관계자는 광양만권의 2차 전지 등의 에너지 관련 기업들의 입주 희망이 급속히 늘어남에 따라 기업 운영에 문제가 없도록 다각적으로 지원해야 한다며 특히 공업용수 공급은 기업 운영의 중요한 부분이므로 정수장 현대화 사업이 계획대로 추진되도록 최선을 다해 달라고 당부했다.